한국의 3000톤급 군함이 남미에 도착했다. 이는 현지에서 큰 화제를 불러일으켰다. 콜롬비아 해군은 한국산 군함을 공식 인도받았다. 이렇게 큰 군함은 처음이라며 흥분했다. 현대중공업이 건조한 이 군함은 최신 기술로 무장되었다. 만재 배수량은 3100톤에 달한다. 콜롬비아는 이 군함을 해상 방어의 핵심으로 삼는다. 이는 한국 방산의 위상을 보여준다. 중국은 남미 해역에서 불법 오징어 어업을 벌인다. 약 1만 7천 척의 어선이 활동 중이다. 이 어선들은 남미 국가들의 자원을 약탈한다. 이는 지역 어민들의 생계를 위협한다. 콜롬비아는 한국 군함으로 해상 순찰을 강화한다. 불법 어업 단속이 주요 임무다. 현지 주민들은 한국을 구세주로 부른다. 이는 한국 방산에 대한 신뢰를 보여준다. 군함은 76mm 함포와 대잠전 헬기를 탑재했다. YJ-83 함대함 미사일도 장착 가능하다. 최대 속도는 30노트에 달한다. 이는 동급 함정 중 최상위 수준이다. 2025년 2월 군함 인도식이 열렸다. 콜롬비아 대통령도 행사에 참석했다. 한국은 2010년대부터 남미 방산 시장을 공략했다. 이는 K9 자주포 수출로 시작되었다. 콜롬비아는 한국 F-50 경공격기도 도입했다. 이는 해군과 공군의 협력을 강화한다. 중국의 오징어 어선은 남미 해역을 황폐화시킨다. 이는 생태계 파괴로 이어진다. 에콰도르와 페루도 불법 어업의 골머리를 앓는다. 한국 군함 도입을 검토 중이다. 한국 군함은 아세 레이더를 장착했다. 이는 스텔스 표적 탐지에 효과적이다. 콜롬비아 해군은 군함으로 EZ 순찰을 강화한다. 이는 200해리 해역을 보호한다. 중국 어선은 어망과 쓰레기를 버린다. 이는 해양 오염의 주요 원인이다. 한국은 군함 건조에 18개월이 소요되었다. 이는 중국의 05형 구축함보다 빠르다. 현대중공업은 연간 10척 이상의 군함을 건조한다. 이는 세계 최고 수준이다. 콜롬비아는 군함 2척 추가 도입을 협상 중이다. 이는 한국과의 방산 협력을 확대한다. 남미 국가들은 중국의 해상 패권에 우려를 표한다. 한국은 이를 견제하는 파트너다.
군함은 대잠전과 대공전을 모두 수행한다. 이는 다목적 전투함의 이상이다. 한국은 군함 유지보수, MRO, 도 지원한다. 이는 장기적 파트너십을 보장한다. 중국은 05형 구축함 15척을 건조 중이다. 이는 1만 3천 톤급의 대형 군함이다. 그러나 한국의 3,000톤급 군함은 경제성이 뛰어나다. 이는 중소국에 적합하다. 콜롬비아는 한국 군함으로 해적 단속도 강화한다. 이는 해상 안보의 핵심이다. 2025년 마데스 전시회에서 한국 군함이 주목받았다. 남미 바이어들의 문의가 쇄도했다. 한국은 군함 수출로 1조 원 이상의 경제 효과를 창출한다. 이는 방산 수출의 성과다. 중국 어선은 갈라파고스 해역에서도 불법 조업한다. 이는 국제사회의 비판을 받는다. 콜롬비아는 한국 군함으로 해양 감시를 강화한다. 이는 불법 어업의 근절을 목표로 한다. 군함은 88.9m 길이의 선체를 가졌다. 이는 한국의 포항급 초계함보다 크다. 한국은 군함 건조 기술을 남미에 이전한다. 이는 현지 산업 발전에 기여한다. 콜롬비아 주민들은 한국을 신뢰한다. 이는 군함의 뛰어난 성능 덕분이다. 중국은 불법 어업으로 남미 어민들과 충돌한다. 이는 외교 문제로 비화되었다. 한국 군함은 2,700억 원의 건조비로 완성되었다. 이는 아파치급 군함의 4분의 1 가격이다. 콜롬비아는 한국 군함으로 해상 훈련을 시작했다. 이는 전투력 강화를 보여준다. 2024년 중국 어선은 남미 해역에서 260척이 적발되었다. 이는 작년보다 20% 증가했다. 한국은 군함 외에도 해양조사선을 제공한다. 이는 남미 해양 연구에 기여한다. 콜롬비아는 한국의 기술 이전을 환영한다. 이는 자국 해군의 역량 강화를 돕는다. 중국은 056A형 초계함 50척을 배치했다. 이는 남미 해역 감시에 투입된다. 한국 군함은 4,000km 항해 능력을 갖췄다. 이는 남미 해역 순찰에 적합하다. 콜롬비아는 한국과의 방산 협력을 확대한다. 이는 추가 군함 도입으로 이어진다. 중국 어선은 남미 해역에서 10년간 활동했다. 이는 지역 어민들의 생계를 위협한다. 한국은 군함 수출로 남미 시장 점유율을 높인다. 이는 K2 전차의 성공을 잇는다.
콜롬비아는 한국 군함을 게임 체인저로 평가한다. 이는 해상 안보의 혁신이다. 중국은 남미 해역에서 군함 활동을 늘린다. 이는 한국 군함의 필요성을 부각시킨다. 한국은 군함에 현무-30 미사일을 통합할 계획이다. 사거리는 1500km에 달한다. 콜롬비아는 한국 군함으로 해양 감시망을 구축한다. 이는 불법 어업 단속의 핵심이다. 중국은 1만 7천 척 어선으로 남미 해역을 장악했다. 이는 지역 국가들의 분노를 샀다. 한국 군함은 12개월 만에 건조되었다. 이는 중국의 18개월보다 빠른 속도다. 콜롬비아는 한국 군함으로 해적과 마약 밀수를 단속한다. 이는 지역 안정에 기여한다. 한국은 남미 국가들과 방산 협력을 강화한다. 이는 UAE와의 협력을 모델로 한다. 중국은 불법 어업으로 국제 제재를 받는다. 이는 한국 군함의 수요를 높인다. 콜롬비아는 한국 군함을 5년간 운용할 계획이다. 이는 장기적 성능 검증이다. 한국은 군함 유지보수 교육을 제공한다. 이는 현지 해군의 자립성을 높인다. 중국 어선은 남미 해역에서 100만 톤의 오징어를 포획한다. 이는 생태계 파괴로 이어진다. 한국 군함은 레이더와 소나로 불법 어선을 탐지한다. 이는 정밀 감시의 핵심이다. 콜롬비아는 한국 군함으로 해상 훈련을 강화한다. 이는 나토와의 협력도 포함한다. 한국은 군함 수출로 5천 명의 일자리를 창출한다. 이는 지역 경제에 기여한다. 중국은 남미 해역에서 군사적 영향력을 확대한다. 이는 한국 군함의 필요성을 높인다. 콜롬비아는 한국 군함을 동해와 태평양에 배치한다. 이는 다목적 운용의 시작이다. 한국은 군함 건조로 세계 5위 방산 수출국이 되었다. 이는 K9 자주포의 성공 이후다. 중국 어선은 남미 해역에서 24시간 조업한다. 이는 지역 어민들의 생계를 위협한다. 콜롬비아는 한국 군함으로 EEZ를 90% 감시한다. 이는 불법 어업의 70%를 단속한다. 한국은 군함의 AI 기반 감시 시스템을 통합한다. 이는 정밀 탐지의 미래다. 중국은 남미 국가들과 어업 협정을 체결하려 한다. 이는 불법 조업의 합법화를 노린다. 콜롬비아는 한국 군함으로 해양 안보를 강화한다. 이는 지역 평화의 상징이다.
한국은 군함 수출로 남미 시장을 석권한다. 이는 방산 강국의 위상을 보여준다. 중국 어선은 남미 해역에서 10억 달러의 손실을 초래한다. 이는 지역 경제의 위협이다. 콜롬비아는 한국 군함을 10년간 운용할 계획이다. 이는 장기적 파트너십의 시작이다. 한국은 군함 건조 기술로 세계 시장을 선도한다. 이는 중국의 속도를 능가한다. 중국은 남미 해역에서 군함을 배치한다. 이는 한국 군함의 중요성을 부각시킨다.